대표님 십억 중에서 빚 얼마 정도 갚으셨어요?
네. 제가 안 그래도 엊그저께 정산을 한번 해봤는데 지금 한 팔억 구천 정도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일억 천 정도 갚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일억 천 갚으신 거예요? 일 년 육 개월 동안.
네네네.
와, 그럼 한 달에 거의 천만 원도 갚으신 거네요?
네, 그 정도로 갚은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이 정도 속도면, 아니, 십 년.
십 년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수원에서 이제 이커머스 셀링을 하고 있는 김새로이라고 합니다.
김새로이.
네.
그 김새로이 뜻이 뭐예요?
이태원 클라스에 이제 박새로이라고 캐릭터가 있는데 예전에 제가 이 업을 하기 전에 외식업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그 캐릭터랑 저랑 조금 뭐 비-, 유사한 부분도 있고 항상 좀 뭔가 이-, 이겨내는, 예, 그런 캐릭터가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 성하고 붙여가지고 이제 김새로이가 됐습니다.
네. 음. 제가 봤던 그 드라마 중에서 제일 재밌었던 게 이태원 클라스였거든요.
아, 그러신가요?
그거 보시고 이렇게 또 이름을 지으신 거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아, 그럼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떤 일 하시고 옛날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어, 이전에는 이제 외식업 사업을 좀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커머스에서 이제 각종 오픈마켓에 이제 상품을 올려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오프라인 운영하시다가 온라인 오신 거잖아요.
네.
왜 온라인으로 넘어오셨어요?
오프라인을 거의 한 십 년 정도 했었는데 이제 결국 이제 실패를 인정하고, 예, 그리고 이제 다른 사업을 좀 보다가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네. 음. 실패라고 하셨는데 뭐를 실패하신 거예요?
네. 정확히는 이제 십 년 정도 하면서 나름 성장도 많이 했고 결과물도 되게 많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매장도 꽤 여러 개 있었어요.
네. 음.
근데 코로나를 좀 맞으면서 그때 당시에 코로나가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정산을 해보니까 거의 이제 부채가 한 십억 정도 남게 돼서 어, 지금 현재 내가 하는 방식으로는 도저히 이거를 헤쳐나갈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그래서 업종 변경을 한 거죠.
아니, 그러면 그 오프라인 매장을 하면서 빚을 십억을 지신 건가요?
네.
그러면 지금도 빚이 있으세요?
지금도 있습니다.
와, 빚이 있을 때 보통 저 이커머스나 쇼핑몰 하려고 하면 돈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대표님이 빚이 그렇게 많이 져 있고 돈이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할 수 있었나요?
네네네. 어, 일단 돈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일들을 좀 생각을 해봤고요.
네.
근데 뭐 결과적으로 크게는 세 가지가 되더라고요. 한 가지는 뭐 근로소득, 내가 정확한 시간에 인풋을 넣고 균일한 음.
음.
아웃풋을 내는 이제 그런 근로소득이 있었고, 그리고 하나가 이제 영업, 영업 세일즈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으로는 사실상 좀 내가 그 성과를 얻어낼 수 있는 그 기간을 내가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도 좀 포기를 했었고요.
음. 음.
결국은 이제 아무래도 사업을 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사업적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이쪽 파트에서 이제 보다 보니까 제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틈새 시장이 좀 있더라고요.
음.
이제 그게 이제 구매 대행업과 음.
음.
그리고 뭐 위탁 이런 개념이었고, 실제로 제가 오프라인 사업을 정리를 했었을 때 자금이 아예 없었어요. 그리고 유일한 자, 저의 자산이라고 해봐야 이제 카드 한도 한 삼천삼백만 원 정도, <laughs> 이게 다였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시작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가 이제 찾다가 이제 보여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대표님은 위탁 판매면서 구매 대행하는 걸 먼저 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어떻게 접하셨어요?
어, 접한 거는 사실 여기 이제 돈번 형님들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수강을 했던 이제 파이님이라고 이제 대량등록 프로그램을 가지고 셀링을 하는 그런 방식을 두 분이서 찍은 게 있으셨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어, 이 돈번 형님들께서 그때 처음 배우셨는데 뭐 고등학생 직원분으로 예, 하셔가지고 뭐 한 두 달 만에 뭐 일, 이억을 이렇게 말씀하셔, 예, 예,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일억 사천을 만들어쳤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삼 개월 만에 매출 일억 사천.
그래서 어? 그러면 내가 하루에 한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씩 한 육 개월 정도 하면 일억 사천, 오천 하셨으니까 내가 능력치가 좀 덜한다고 치고 그럼 한 팔, 구천 열심히 하면 일억까지도 가능하겠다.
음.
그러면 일억이면 이 정도, 이 정도 남겠다라고 음. 이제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수강을 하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 하루에 한두 시간 일할 생각이셨는데 대표님 하루에 열다섯 시간 일할 생각이셨어요?
어, 그렇게 해야죠. <laughs>
아, 왜요?
이게 사실 온라인에서 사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뭐 하루에 뭐 두세 시간씩 일해서 이렇게 했다.
맞아요.
저는 이제 오랜 사업을 하면서 나이도 이제 있다 보니까 이렇게 겪어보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자본시장은 생각보다 되게 정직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음. 음.
내가 한두 시간 가지고 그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사업군이면 일찌감치 수익이 결국은 이제 한두 시간 투자해서 벌 수 있는, 뭐 지금으로 치면 뭐 최저시급? 이런 걸로 결국은 회귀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공급이 워낙에 다시 이쪽으로 쏠리게 되니까.
음, 음. 맞아요.
아니면 그들만 그 정보를 공유를 하고 그쪽에서 열심히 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서 한두 시간 가지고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은 전혀 뭐 애초에 생각지도 않았고요.
음. 그러면 대표님은 그 수업을 들으시고 성과가 좀 났어요?
좀 점차적으로 좀 는 것 같아요. 왜 우리가 그 언어나 이런 것들을 배울 때 보면 갑자기 내가 시간을 투자를 해서 공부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실력이 그래프가 이제 쭉 정비례로 가는 게 아니라 어떤 계단식으로 이제 간다고 하잖아요.
음. 네.
그런 것처럼 저도 매출이 어, 미세하게 조금 오르긴 했지만 어떤 순간에 퀀텀 점프가 되고 그게 조금 유지가 되다가 또 퀀텀 점프가 되고 약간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갔던 것 같아요.
그러면 대표님은 지금 그때 이커머스를 배운 다음에 한 얼마 정도 시간이 지났죠?
지금 한 일 년 반 조금 넘었던, 넘은 것 같아요. 한 일 년 칠, 팔 개월 정도?
그러면 대표님 매출이 한 달 정도 얼마 정도 나오시나요?
네. 지금은 한 일억 정도를 계속 꾸준히 유지를 하고 있고요.
와, 월 매출 일억.
네, 월 매출 일억이요.
그러면 마진은 대략 얼마 정도 되시나요?
마진율은 한 이십 퍼센트 초반대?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쯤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한 달에 그래도 이천만 정도를 버시는 사장님이 되셨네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돈을 버시면 이제 빚도 갚으시고 있는 중이신 건가요?
네, 지금 열심히 갖고 있습니다.
대표님 십억 중에서 빚 얼마 정도 갚으셨어요?
네. 제가 안 그래도 엊그저께 정산을 한번 해봤는데 지금 한 팔억 구천 정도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일억 천 정도 갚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일억 천 갚으신 거예요? 일 년 육 개월 동안.
네네네.
와, 그럼 한 달에 거의 천만 원도 갚으신 거네요?
네, 그 정도로 갚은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이 정도 속도면, 아니, 십 년, 아니, 그 좀 잘 되면 십 년까지는 너무 그렇고 한 삼 년 안에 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십 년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좀 노력을 해서 좀 더 확장을 하면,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이 업을 시작하게 된 게 그 한 달에 월 이자랑 원금이 천만 원씩 필요한 상황이어서 요 금액을 일단 빨리 최대한 벌려고 시작한 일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지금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된 것 같아서 지금부터 더 추가로 이제 확장하고 이제 벌어들이는 수익 같은 경우를 열심히 이제 빚을 갚기 시작하면 십 년이 아니고 저도 목표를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네. 음. 빚 다 갚으면 그때 또 제 채널 한번 나와줘서 그 빚 갚은 과정도 한번 이야기해 줄 수 있으실까요?
아, 네네, 가능.
그때까지 제 채널이 안 없어진다고 하면 꼭 한번 나와주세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쇼핑몰을 열심히 하고 잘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대표님처럼 성과를 만드는 게 쉽지 않거든요.
네네.
근데 대표님은 어떻게 다른 사람들보다 좀 빨리 성과를 만드신 것 같나요?
제가 빨리 성과를 만들었다고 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한 이제 한 분야만 이제 대량등록 분야로만 지금 일 년 넘게 한 거니까 결국은 뭐 열심히 한 거,
음, 네. 열심히 하셨어요?
네, 열심히 했죠.
열심히라는 개념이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일단은 그 시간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네.
하루에 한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씩 하고, 예, 그리고 뭐 쉬는 날도 당연히 없었고요. 네. 휴일은 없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건 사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나? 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네.
열다섯 시간 좀 빡세긴 한데.
네, 근데 이 안에서 어떤 그 새로운 정보들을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액션이 조금 필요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변에 이제 비슷한 업을 하고 계신 분들하고 교류를 계속 통하면서 어떤 이런 좋은 정보들이라든가 내가 몰랐던 것들 서로 공유를 하면서 조금 조금씩 디벨롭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만약에 저 혼자 이제 방구석에서 그렇게 열심히 했다고 한들 결과는 아마 나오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 두 가지는 꼭 지켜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와, 시간도 많이 투자하셨고 또 주위에 좋은 인프라를 만드셨네요.
네네, 강의하면서 많이, 네.
아, 강의했던 그때 동기분들이랑 그 동기분들도 실제로 지금은 쇼핑몰 하고 계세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어떠세요?
지금도 하고 계시고요. 뭐 일억 이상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뭐 추가적으로 다른 업종까지 되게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네. 와, 그러면 대표님은 지금 오프라인 사업을 한 십 년 정도 하셨고 온라인 사업 하신 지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되셨는데 좀 어떤 느낌이에요?
네. 네.
이 오프라인, 온라인 장단점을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으신가요?
오프라인의 장단점, 오프라인의 장단점. 오프라인은 일단 현금 회전이 되게 좀 빠른 것 같아요.
아, 왜요?
어, 이게 매출이 발생이 되면 이제 카드사에서 보통 한 삼, 사 일 안에 이제 정산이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현금이 어느 정도 매출이 일어나, 이, 발생이 되는 순간 이제 보통 삼, 사 일 안에 정산이 되고, 그리고 이제 대금 결제라든가 그리고 뭐 기타 이런 비용들, 뭐 매입 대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약간 후불제 개념으로 지급이 됩니다.
음. 음.
다음 달에 이거래 이제 결제를 하는 부분들 때문에 어, 오픈하고 정상적으로 운-, 운영이 가능하다고 하면 현금은 조금 일찍 돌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쇼핑몰이랑 좀 다르네요.
네, 저희 완전, 완전 반대입니다.
돈을 먼저 받고 나중에 주는 거네요.
네네네.
단지 이제 이런 부분들은 있죠. 오프라인의 단, 최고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긴 한데 그 오픈까지 이뤄내는 데에 자금이 굉장히 많이 투-, 투입이 돼야 됩니다.
네. 아, 그냥 매장 하나 내는데 몇 억 들어가겠네요.
네네네, 몇 억 들어가죠.
그게 제일 큰 단점.
제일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고요. 뭐 이, 이 이후에도 되게 많은 단점들이 있긴 해요.
음.
근데 뭐 예를 들면 어떤 그 업종 변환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제약적이라든가, 그리고 고정비를 사실 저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커요.
음. 뭐 어떤 게 있어요?
뭐 임대료라든가, 임대료는 뭐 저희가 내리고 싶어도 내릴 수가 없고 계속 올리기만 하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최저시급 같은 경우도 이제 물가 상승에 대비해서 이제 꾸준히 올라가는 편이고요.
맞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컨트롤하지 못하고, 그래서 매출을 계속 늘려나가지 않으면 이제 수익은 계속 쪼그라드는 상황이죠.
음. 아, 그렇겠네요. 모든 게 물가나 이런 게 올라가는데 내가 매출이 같으면 이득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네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럼 온라인의 장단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온라인의 장단점은 이제 이거랑 완전 이제 반대 개념인데, 제가 제일 좋다고 느꼈던 부분들은 이제 pivoting이 가능하다.
네.
그러니까 사업을 함에 있어서 사실 오프라인은 제가 일식집을 하다가 어 갑자기 뭐 탕후루가 유행을 한다 그러면 탕후루로 못 바꾸거든요.
음. 뭐죠?
탕후루로 바꾸려면 또 이제 뭐 수천만 원에서 수억의 자금이 좀 필요해요.
네.
근데 이 온라인 셀링은 물론 이제 크게 재고 사입을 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내가 오늘은 뭐 샴푸를 팔고 있는데 아 오늘 샴푸 말고 내일은 그냥 린스 팔아야지, 그러면 샴푸, 샴푸 등록한 상품을 내리면 됩니다.
어, 맞네요.
네네. 그리고 린스를 다시 올리면 돼요.
네.
근데 거기에 있어서 이제 뭐 재고 사입을 어느 정도 했냐에 따라서 리스크는 좀 달라지겠지만 그런 pivoting이 가능하다는 거, 이제 그거 자체가 어떤 그 시장의 변화에 좀 유동성에 좀 유연하게 좀 대처할 수 있다, 뭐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네. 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네, 큰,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단점은 뭐예요?
단점이요? 어, 저는 외식업 할 때 외식업이 변화가 제일 빠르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아이템이 하나가 유행을 한다? 그러면 사실 그 프랜차이즈 기준으로 해서 이, 삼 년 버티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맞아요.
다른 유행하는 아이템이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우리보다 더 인테리어가 훌륭하고 서비스가 더 좋은 그런 매장들이 계속 주변에 계속 생기고 경쟁력이 계속 사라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라서 어, 이, 삼 년 버티면은 참 다행이다.
음.
이쪽은 시장이 너무 빠르다. 유행이 너무 빠르고 특히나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의 기준에서는 이게 유행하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대처하기가 되게 어렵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온라인 시장에 오니까 아, 이게 너무 빠르더라고요.
더 빨라요. 네.
온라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떤 뭐 한창 뭐 스마트 스토어가 유행을 했다. 여기로 쑥 들어와가지고 셀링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트래픽이 갑자기 뭐 쿠팡으로 옮겨져서 쿠팡에서 열심히 팔고 있, 있었는데 또 이런 오픈마켓들이 또 정책이 계속 바뀌면서 내가 기존에 해왔던 어떤 그 노하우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 먹히기 시작하는 순간들이 또 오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럼 거기에 맞춰가지고 계속 디벨롭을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온라인 셀링을 이제 일 년 반 정도 하면서 아, 이게 특정 오픈마켓에 내가 너무 의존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음.
그래서 이거를 결국에는 해소를 하지 못하면 내가 오픈마켓이 트래픽이 바뀌는 데마다 그리고 정책이 바뀔 때마다 거기에 계속 변화해가면서 따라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비즈니스 함에 있어가지고 그 지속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에 굉장히 취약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맞아요. 그러면 대표님은 그렇게 각 플랫폼마다 오픈마켓마다 정책이 바뀌면 어떻게 대처하시는 편이세요?
일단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죠.
네, 이미 맨땅에 헤딩하는 사람들.
네. <laughs> 네네. 그래서 어, 주변 분들한테 일단은 좀 조언들을 또 구하고 그러고 이제 최대한 좀 많이 정보를 일단은 취합을 해서 테스트를 일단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그 테스트를 해보고 거기서 유의미한 결과값이 나온 거 가지고 계속 이제 또 데이터를 또 디벨롭 시켜서 이제 적응을 해나가야 되지 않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근데 쇼핑몰 시장에서 월 매출 일억 한 번 찍기는 쉬운데 유지하기가 힘들거든요.
네. 네.
근데 대표님은 그 힘든 과정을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오프라인 매장 하셨다가 온라인으로 넘어오셔가지고 유지하는 진짜 핵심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핵심 비결이요?
쉽지 않잖아요.
네.
근데 대표님 하셨잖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네, 했습니다. 저는 일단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이제 한 가지는 인력 인프라를 좀 구성을 하는 거였습니다.
아, 대표님 직원이 있으세요?
네, 직원이 있습니다.
아, 그럼 직원들한테 해야 될 일거리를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려주신 편이세요? 어떻게 일거리를 배분해 주시나요?
그 어떤 이제 뭐 구매 형태라든가 판매 형태에 따라서 이제 각종 파트를 정해주고 거기에 이제 그 티오를 좀 정해서 이것도 구체적으로 뭐 주문을, 주문 처리를 내가 해봤더니 뭐 하루에 뭐 다섯 시간 걸리더라.
음, 음, 음,
그러면 그거를 이제 직원은 좀 효율을 조금 더 낮춰서 거기에 맞춰서 티오를 필요한 인원, 인원을 세팅을 하고 거기에 이제 한 명 한 명씩 배치를 하는데 여기서 대표가 모든 걸 다 하려고 하는 순간 사실 이제 수익은 늘어날지언정 네.
음, 음, 음.
이게 그 사업이 오래 지속되기는 오히려 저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요?
이게 외식업도 마찬가지고 이쪽 비즈니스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비즈니스를 봤었을 때는 대표가 해야 될 일은 저는 결과적으로는 그 시스템을 만들고 시스템에 적합한 인력들을 배치를 하고 그 배치를 하고서 이제 운영을 하면서 운영 중 발생되는 각종의 문제점들을 그거를 위주로 포커스를 맞춰서 해결해 나가고 그리고 우리 회사의 규모를 성장을 시키겠다라고 하면 거기에 비전을 세우고 또 거기에 맞는 또 인프라를 맞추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저는 사업을 함에 있어가지고 대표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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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도 수익은 사실 어 제가 이 업을 맡아서 뭐 씨에스 관리라든가 주문 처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독단적으로 했었을 때가 수익은 더 좋았는데 결과적으로는 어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켓에 어떤 변화가 생긴다던가 이런 문제점이 생겼었을 때는 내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하루의 처리 근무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다른 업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예. 아, 그렇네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 예의주시하면서 최대한 저 인프라를 활용을 해서 아, 내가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나만이 할 수 있는, 대표는 혼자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내가 찾아서 그런 부분들을 계속 개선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계속 찾아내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게 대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게 첫 번째고 또 두 번째는 이렇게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어떤 일이나 마찬가지겠지만 그냥 엉덩이 열심히 붙이고 오랫동안 앉아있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하다못해 이커머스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에 하다가 어떤 그 진입장벽에 마주쳐가지고 뭐 좌절을 한다던가 거기서 포기하고 그만두면 결국 그것도 끝나는 거거든요. 그게 뭐 이커머스뿐만이겠습니까?
맞아요.
뭐 이제 좀 있으면 이틀 뒤면 이제 일월 일일이니까 또 많이 운동한다고 이렇게 가실, 헬스장 끊고 하실 거잖아요.
네.
거기 가서 어, 열심히 오늘 하루 이틀 했는데 아, 오늘은 좀 피곤해서 못하겠네, 이렇게 하는 순간 거기서 이제 끝나거든요.
네.
지속적으로 계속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에너지랑 의지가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와. 근데 대표님 십억이라는 돈이 사실 큰 돈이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큰 돈을 빚을 지고 있는 것 치고는 대표님은 좀 밝으신 편인 것 같은데 멘탈 관리를 좀 어떻게 하세요?
네. 아, 멘탈 관리요.
예.
멘탈 관리 좋은 것만 생각을 하는 게 키포인트인데, 뭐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돈버는 형님들 과거에 가장 크게 자금적으로 이제 잃으신 케이스 있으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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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혹시 얼마나?
한 오천만 원이요.
오천만 원 잃으셨어요?
네. 예.
그때 생각해 보시면 지금 어떠세요?
슬픈데 지금도 괜찮은데 그때 당시에는 힘들었어요.
그쵸, 힘들죠. 이게 제가 생각하는 방식이 약간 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오는 건데요. 지금 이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돈, 돈번 형님들이 계시지만 아마 그때 생각하면 갑자기 이거, 이거 인터뷰 다 때려치고 그냥 술 한잔 하러 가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반대로 최근에 진행하시고 계시는 일들을 여러 가지 있을 거잖아요.
예.
그때 어, 내가 이런 일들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게 만약에 달성이 되면 이런 일들이 벌어지겠구나 라는 희망을 갖고 사시면 어, 지금 벌써부터 눈이 이렇게 초롱초롱하시고 반짝반짝거리시고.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과거에 일어난 일은 결국 과거에 일어난 일이고 거기에 내가 매몰되기 시작하는 순간 과거로 돌아가는 거지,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내 미래는 어떻게 이루어질 거라는 그 계획을 갖고 이제 그 생각만 하고 있으면 사실 내가 지금 뭐 빚이 십억, 십억이 있든 어떤 상황이 있든 그 신경을 쓸 새가 없거든요.
음. 음.
뇌를 조금 어지럽히는 거죠. <laughs> 네, 나는
과거 생각을 아예 안 하고 그냥 진짜 미래로 계속 달리시는 거네요.
네네네 네네.
그럼 대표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루틴이?
아, 하루 루틴이요? 저는 오전 아홉 시에 기상을 하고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열 시부터 보통 업무를 시작하는데요.
예.
업무 하다가 이제 점심 먹고, 그리고 업무 하다가 저녁 먹고, 그리고 업무 하다가 이제 한 새벽 한 한 시에서 한 세 시쯤?
예. 예. 예.
그때쯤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제 퇴근을 보통 합니다.
그렇게 월화수 목 금까지 하시고.
토, 일까지 네, 하고 있어요.
아, 일 많이 하시네요.
네, 많이 하는데 하는 만큼은 또, 또 못하는 거기도 하죠.
아, 그, 와, 그러면 대표님은 나중에 좀 어떤 삶을 살고 싶으세요?
<laughs> 네, 이만큼 하면 훨씬 더 많이 벌어야 되는데, 어, 저는 좀 삶의 목표는 사실 좀 명확합니다.
음.
뭐, 뭐, 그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그런 것들을 성취를 하고 싶은데, 사실 돈이라는 거는 저한테는 이제 수단이고요. 저의 이제 삶의 목적이자 목표는 이제 뭐 경제적 자유를 빨리 이뤄서 이제 가족들하고 내 남은 여생을 많은 추억을 보내고 사는 게 저의 목표라서 빨리 이제 그 부분을 좀 달성하고 그 목표대로 좀 이뤄내서 살고 싶어요.
음. 음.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대표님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도 좀 그림을 그려 놓으신 게 있으신가요?
어, 저는 계획을 되게 많이 세우는 편입니다. 쓸데없는 음. 계획까지.
네.
그래서 계획은 이미 다 세웠고요. 그 방향성에 맞춰가지고 이제 지금은 이제 해외 구매 대행하고 그리고 이제 위탁 사업을 하고 있지만 이제 이커머스의 사실 끝은 브랜드를 만들어서 그 회사를 상장을 시키던가 아니면 이 브랜드 회사를 적정 값어치에 매각을 해서 이제 그 수익을 가지고 어떤 그 자금에 대한 뭐 재투자를 한다던가 이제 이런 방식으로 가게 될 것 같은데 그 과정을 쭉 겪어 나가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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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와, 대표님 그래도 오프라인 매장에서 온라인 시장에 왔고 여기서도 나름대로 좋은 성과를 만드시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빚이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제 새해이기도 하고 한마디 좀 용기를 가질 수 있게끔 빚 십억 있는 분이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최근에 이제 뭐 시국도 되게 어수선하고 그리고 뭐 안 좋은 일도 되게 많이 있고 경기도 워낙에 지금 몇 년 동안 계속 안 좋아서 사실 좋은 일들이 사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사람도 지금 열심히 살고 있고 그리고 내일 모레면 이제 새해가 되지 않습니까? 새해가 되는 만큼 이제 새로운 계획들을 세우시고 그거는 어, 모두가 다 이룰 수 있을 거라는 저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하시면 좋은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 직콩만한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클로징 멘트를 항상 하는 말인데, 네, 오늘 하루 좀 힘들게 이제 열심히 이제 사셨을 분들이 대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예.
이제 저희 클로징 멘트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그럼 같이 하겠습니다.
네.
예. 구독자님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